오늘의 큐티 말씀은 호세아 구 장 일 절부터 십칠 절입니다. 제목, 형벌의 날, 보응의 날. 먼저 앞뒤 문맥을 살펴보겠습니다. 호세아 팔 장에서는 마치 독수리가 덮치듯이 여호와의 심판의 날이 임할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은 마치 들나귀처럼 앗수르의 도움을 구하기 위해 달려가 버립니다. 창조주를 잊어버리고 요새를 의지한 결과 결국 모든 것이 무너질 것이고 심판에서 벗어나지 못할 것입니다. 축제의 절기이지만 기뻐할 수가 없습니다. 풍요의 절기이나 궁핍할 것이라고 하시는데 그런 이유는 여호와의 심판의 때가 가까이 왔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자신들에게 풍요를 가져다 주신 분이 하나님이심을 깨닫지 못하고 바알을 따랐던 이들에게 심판은 피할 수 없습니다. 죄가 너무나 많고 크다고 하시는데 기브아 사람 못지않게 죄를 지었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지 못하고 결국 심판의 대상자가 되어버렸고 궁핍함 속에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문단을 나눠보겠습니다. 일 절부터 육 절은 축제가 애곡으로, 칠 절부터 구 절은 예언을 조소로, 십 절부터 십사 절은 사라지는 영광, 십오 절부터 십칠 절은 버림받은 이스라엘. 일 절에 보면 이스라엘에게 경고의 메시지를 주시는데 이방 사람들처럼 기뻐 뛰놀지 말라고 하십니다. 이방신을 숭배하는 것을 음행이라고 표현하였는데 이스라엘이 과연 하나님을 떠나고 음행하는 것을 좋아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상을 숭배하는 이스라엘이 기쁘게 뛰어노는 것을 두고 축제라고 하지만 하나님을 떠난 축제는 그들에게 기쁨이 아니라 오히려 불안과 슬픔만 있을 뿐입니다. 이스라엘이 기뻐하는 이유는 그들이 농경사회에 접어들면서 바알신, 풍요의 신을 숭배하며 얻은 풍성한 곡식 때문이지 하나님 때문은 아니라 합니다. 물질 만능주의가 팽배한 오늘날에도 우리는 과연 자연을 통해 거두게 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기억하며 감사하고 있는지요? 이 절에 보면 이스라엘에게 먹을 것을 공급하는 타작마당이나 술틀도 아무짝에 소용없고 새 포도주마저 떨어질 것이라고 합니다. 새 포도주가 떨어진다는 말은 십일 절에 다음 세대가 사라진다는 의미와 연결지어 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을 포도나무의 비유를 많이 하기 때문입니다.
삼 절에 보면 음행의 결과로 주어진 것은 약속의 땅에 거주하지 못하고 다시 애굽으로 간다고 표현합니다. 실제로 애굽으로 간다기보다는 그들의 생각과 사고가 예전 모습으로 돌아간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앗수르에서 더러운 것을 먹을 것이라고 하였는데 호세아 시대에 이미 북쪽 지역 단은 앗수르의 영토로 넘어가 있었습니다. 애굽에서 나온 것은 고된 중노동에서 해방된 것에도 의미가 있겠지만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선택하셨다는 것입니다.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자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것을 인정하지 않겠다는 의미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사 절에 보면 음행, 이방신을 숭배한 결과 여호와께 포도주를 부어드리지 못하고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바도 되지 못합니다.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는 현장에서도 우리의 마음가짐이 정말 바른지 살펴봅시다. 포도주를 드리려 하지만 드리지 못하는 이유가 많겠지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제물을 받지 않으십니다. 설령 받으신다 하여도 기뻐하시지 않으십니다. 그런 이유는 제물을 위해 만든 떡이 자기의 먹기에만 소용될 뿐 여호와께 드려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것을 제대로 드리지 못한 아나니아와 삽비라처럼 제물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재능과 자질을 하나님께 드리지 않고 숨기는 것도 마찬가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 절에 보면 명절날과 여호와의 절기에 할 일이 많습니다. 이스라엘 남자는 절기마다 여호와께 보여드려야 합니다. 여호와의 절기들에 관한 말에서 알 수 있는 바는 제사장들과 백성들이 여호와와 바알을 전혀 구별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곧 자기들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섬긴다고 생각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실제로는 이들이 수확물들을 다산의 우상에게서 음행의 값으로 받은 것이라 합니다. 육 절에 보면 이스라엘이 멸망의 길을 피하여 간다고 할지라도 애굽은 이스라엘을 모으고 놉은 이스라엘을 장사하여 팔아버린다 합니다. 음행의 결과로 귀한 은은 찔레가 덮고 장막 안에 가시덩굴이 퍼진다고 합니다. 그만큼 황폐해질 것이라고 합니다. 칠 절에 보면 이스라엘에게 형벌의 날이 이르렀고 보응의 날이 온 것을 알리라고 합니다. 그런 이유는 이스라엘의 죄악이 많고 원한이 크다고 합니다. 팔 절에 보면 에브라임은 하나님과 함께한 파수꾼이며 선지자는 모든 길을 친 그물과 같습니다. 하나님의 전에도 원한이 있다고 합니다. 계속해서 반복되는 에브라임은 북이스라엘을 가리킵니다. 구 절에 보면 기브아의 시대와 같이 심하게 부패하였다고 합니다. 사사기 시대와 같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악을 기억하시고 그들의 죄를 벌하신다고 하십니다. 우리가 지은 죄를 하나님은 모두 다 기억하십니다. 그러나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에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죄를 자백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용서해 주십니다.
십 절에 보면 예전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만났을 때를 기억하는데 메마른 광야에서 포도를 만남과 같다고 하십니다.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이런 느낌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스라엘 조상들을 보기를 무화과 나무에서 처음 열매 맺는 것을 기다리며 보는 것 같이 보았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알브올에 가서 우상에게 자기 몸을 드려 가정하여졌다고 합니다. 이스라엘과 만났던 기억을 광야에서 포도를 만난 같고 무화과 나무에서 첫 열매를 보는 것처럼 흐뭇하였다고 하였는데 과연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는 어떠한가요? 이스라엘은 기름진 가나안 땅에 바알 종교에 빠져 하나님을 잊어버렸습니다. 십일 절에 보면 찬란했던 이스라엘, 에브라임의 영광이 새같이 날아가 버렸습니다. 그리고 자녀에 대한 축복의 메시지가 없습니다. 오늘날 저출생이 문제가 되고 있지만 이스라엘에게 실제로 이런 재앙의 벌이 내린다면 이스라엘에는 미래가 없습니다. 우리 아이들 다음 세대가 건강하게 자라기 위해서 어른된 우리가 먼저 올바른 신앙을 물려주어야 합니다. 십이 절에 보면 혹시 임신하여 출산하더라도 여호와께서는 한 사람도 남기지 않을 것이라고 하십니다. 결국 이스라엘에게는 화만 있을 것입니다. 십삼 절에 보면 에브라임을 두고 아름다운 곳에 심긴 두로와 같다고 하나 그들의 자식들은 살인하는 자로 끌어낼 것을 경고하십니다. 십사 절에 보면 음행하고 하나님을 떠난 이스라엘에게 과연 필요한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정말 쓸모없는 것들을 달라 합니다. 자식에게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이시지만 하나님을 떠난 자에게는 그 어떤 것도 주어도 필요 없는 것들입니다. 십오 절에 보면 그들의 모든 악이 길갈에 있다고 합니다. 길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알을 숭배하던 중심지입니다. 바로 여호와께서 이곳에서 이스라엘을 미워하셨다고 하십니다. 거꾸로 표현하면 길갈 때부터 이스라엘이 범죄하고 여호와를 멀리하기 시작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행위가 아주 악하여 여호와의 집에서 이스라엘을 쫓아내고 다시는 사랑하지 않겠다고 하십니다. 이스라엘을 올바른 길로 인도하여야 할 영적인 지도자들도 다 반역자라 하십니다. 영적인 지도자는 정말 중요합니다. 백성들을 올바른 길로 인도하여야 할 아주 중요한 책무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도자들이 제대로 살지 않으면 백성들은 하나님을 떠납니다. 십육 절에 보면 에브라임이 징계를 받아 결국 열매 맺지 못하고 자녀에 대한 축복의 열매도 없습니다. 정말 안타까운 일입니다. 여호와의 이스라엘의 심판에 대해서 알아보면 이 구절에서 하나님께서 정죄하시는 일이 이제까지보다 훨씬 더 맹렬하다는 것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통해 현실적인 회개와 새로운 삶으로 백성을 인도하고자 하십니다.
십칠 절에 보면 여러 차례 경고와 훈계를 하지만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버리십니다. 또 이스라엘을 여러 나라의 떠돌이로 삼게 하신다고 경고하셨습니다. 절마다 상세한 설명과 구절 해석, 핵심 내용과 중심 줄거리는 네이버 블로그에 올려져 있습니다. 내게 주시는 교훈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기다리시는 것을 두고 메마른 광야 한가운데서 만난 포도라고 하였습니다. 오랜 기다림 끝에 얻은 무화과 나무 열매라고 하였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기다리시고 만났던 모습을 기억하시는데 하나님과의 첫 만남의 간격을 여러분들은 가지고 계십니까? 오늘 말씀 구 절에 기브아 사람들 못지않게 이스라엘이 죄를 지었다고 하는데 하나님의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떠나 살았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강하게 도전하였던 바알의 우상이 결국 오늘날 나를 무너뜨리기 위해 공격하는 영적인 세력임을 깨닫고 오늘도 하나님보다 앞선 그 어떤 것도 허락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그토록 싫어하시는 것, 바로 내 삶에 우상이 자리 잡지 못하도록 나의 삶을 점검하며 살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